자, 축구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6월 27일 축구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밑에 보시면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이렇게 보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근거자 저는 이렇게 서면으로 깔끔하고 정확하게 적어서 드려요. 그리고 수학적인 메리트값 자료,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100배짜리 초고배당을 비롯해서 이렇게 다양한 고배당, 그리고 뭐 5월달, 6월달에도 잘 먹고 있죠. 이렇게 보시죠. 뭐 500배짜리, 300배짜리, 600배짜리, 그리고 뭐 전 이렇게 드려요. 예. 어제만 하더라도, 그저께만 하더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적어서 드리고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리니까 제게 반드시 문의하셔서 이렇게 제대로 된 고배당하고 초강승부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다 적중했죠. 뭐 어제도 오늘도, 예, 오늘도 적중했고 어제도 적중했고 그냥 최근에 뭐 고배당까지 싹 다 싹싹 김치로 먹고 있습니다. 반드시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니에요. 호구구제운동 일환이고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 아프리카TV의 우덜식 운영자들, 유튜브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 특히 대한민국의 남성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이 분석판이 엄청 더러워요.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하고 운영자들, 우덜식 운영자들은 사적인 술자리에서 술이나 처마시고 사적으로 생일 선물이나 주고받고 아주 개판입니다. 반드시 제게 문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유벤투스랑 맨체스터 시티 경기 간단하게 핵심만 이야기하고 치우겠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자세한 조합부터 데이터, 그리고 수학적인 베팅 비법까지 알 수 있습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우시면 재테크하는 것처럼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실 수 있습니다. 나는 도박처럼 하고 싶지 않고 이제 좀 정신 좀 차리고 재테크처럼 수익 그래프를 장기적으로 수익 나는 그런 재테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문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유벤투스랑 맨체스터 경기는 당연히 오버를 가야 돼요. 승무패로 가면 바보입니다. 왜 승무패로 가면 바보냐? 유벤투스가 골 결정력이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자, 클럽 월드컵에서 유벤투스의 골 결정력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갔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나 유벤투스나 수비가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그리고 공격력이 최고조로 올라온 상태라 2.5 기준이라면 당연히 오버로 가는 게 맞습니다. 자, 위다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다드랑 알아인 경기인데요. 이건 위다드 승을 가야죠. 위다드가 생각보다 공수 조직력이 좋은 모습입니다. 직접 제가 다 봤어요. 모든 경기를. 알아인은 개인 플레이가 너무 많고요. 팀 조직력이 조잡스럽습니다. 중학교 수준이죠. 이건 수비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위다드의 아슬아슬한 신승, 아슬아슬한 신승이 예상됩니다. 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알힐랄 경기인데요. 이거 3.5 기준을 줬습니다. 그래서 언더로 바라보겠습니다. 자, 무승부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언더로 보는 거예요. 자, 알힐랄이 수비가 훨씬 좋습니다. 그런데 골 결정력이 개판이죠.
파추카는 골 결정력 개판이고 수비도 최악입니다. 하지만 3.5가 기준이라면 언더가 꿀입니다. 알힐랄이 무승부 나올 가능성도 있고 1대0으로 이기거나 2대0으로 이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3.5 기준 언더입니다. 3.5 기준입니다. 분명하게 알아두십시오. 자, 빠르게 갑니다. 자, 영상은 대충 이야기하고 넘어가니까 반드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남자답게 용기 내서 문의하세요. 간제비들은 문의하지 마세요. 저는 예의 없는 사람 안 받습니다. 답장도 안 해요. 자, 레알 마드리드 승에 마인까지 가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레알 마드리드는 비니시우스, 발베르데, 벨링엄, 귤러 등 골을 넣어줄 자원이 너무나도 많죠. 수비 집중력도 최근에 꽤 좋은 편이에요. 예, 레알답지 않습니다. 잘츠부르크는 반드시 이 경기를 이겨야만 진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잘츠가 라인을 올리는 즉시 레알의 골 폭격이 들어갈 겁니다. 레알 일반승은 뭐 거의 당연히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마인까지도 도전해볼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MLB 메이저리그 분석 시작합니다. 박찬호 선수가 뛰었던 리그죠, 메이저리그. 자, 바로 갑니다. 영상에서는 핵심만 간단하게 대충 이야기하고 치웁니다. 반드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댓글란 참고하세요. 자, 휴스턴하고 필라델피아 경기인데요. 이건 필라델피아 타선이 완전 집 나간 상태입니다. 너무 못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휴스턴 타선이 잘하냐? 절대 아니죠. 자, 그냥 언더가 맞습니다. 양 선발 모두 최상위권 투구 지표를 갖고 있고요. 최근 폼도 양 선발 모두 최상입니다. 이거는 언더 너무 좋아 보입니다. 7.5 기준 엄청나게 낮은 기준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더 좋아 보입니다. 자, LA 다저스랑 콜로라도 경기를 보겠습니다. 이건 LA 다저스 승의 마인까지도 도전해볼 만한데요. 자, 커쇼 선수가 LA 다저스 선발로 나오는데 밥값 잘해주고 있죠. 그리고 다저스 선발로 이번에 등판합니다. 다저스랑 콜로라도는 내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타선에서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일반승은 공짜입니다. 콜로라도 선발로 곰버 선수가 나오는데 피안타율이 3할이 넘습니다. 10명 중에 3명 이상에게 쳐맞는 투수고요. WHIP가 1.66, 한 이닝의 주자를 평균적으로 거의 2명씩 내보낸다고 보는 그런 지표입니다. 그래서 쓰레기 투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홈에서 기복이 심합니다. 그 기복에 따라 마행까지도 가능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참고하세요. 반드시 문의하셔야 재테크처럼 하는 비법을, 수학적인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용기 내서 문의하세요. 예의만 갖추면 친절하게 대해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배구 분석 시작합니다. 쿠바랑 세르비아 경기입니다. 남자 배구고요. 서브 차이가 이 경기의 핵심입니다. 이 매치업은 서브 차이가 이 경기의 승패를 가른다고 보고 있고요. 쿠바가 수비가 좋지는 않지만 공격이 완전 미친 수준입니다. 수비가 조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집중하면 지난번에 브라질도 잡았던 팀이 바로 쿠바입니다. 자, 세르비아 팀은 서브부터 공격, 수비 모두 안 좋습니다. 장점이 없는 팀이라고 봐야겠죠. 이거는 쿠바 승 깔끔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외에서 배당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랑 터키 경기 보겠습니다. 터키랑 우크라이나. 자, 이것도 우크라이나 승을 가야죠. 우크라이나가 잘한다고 볼 수 없어요. 하지만 터키가 너무 못합니다. 우크라이나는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는데 그래서 1세트가 중요합니다. 공수 모두 허접한 터키 상대로 1세트만 우크라이나가 확실하게 가져온다면 일반승은 반드시 낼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승 반드시 가시기 바랍니다. 자, 물 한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